꽃은 햇살을 향해 피어나고 사람의 마음은 따뜻한 관심에 피어납니다. 진심은 때때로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전하고 진심을 담은 말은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밝혀줍니다. 인간의 본질적인 욕망 중 하나는 자기 자신이 중요하다는 느낌을 받는 것이다. 데일 카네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책 한 구절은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의 저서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인간 심리와 소통에 관한 최고의 고전으로 꼽히는 인간관계론의 저자입니다. 이십 세기 미국의 대표적인 자기개발 전문가로 이 책을 발표한 이후 세계 수천만 명의 독자들에게 변화를 선물해왔습니다. 그의 강연과 저서는 에프비아이, 아이비엠, 지에이 같은 대기업의 커뮤니케이션 교재로도 채택되었으며 지금까지도 변치 않는 소통 바이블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다양한 원칙과 방법을 제시합니다. 주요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요. 사랑을 다루는 기본 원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난이나 비판, 불평을 하지 마라. 상대를 비난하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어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솔직하고 진심 어린 칭찬을 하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칭찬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보라. 상대의 관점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호감을 얻는 여섯 가지 방법도 얘기하는데요. 다른 사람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가져라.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가지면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미소를 지어라. 미소는 긍정적인 인상을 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라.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것은 상대에게 특별한 느낌을 줍니다. 잘 들어라. 상대방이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도록 격려하라. 경청은 신뢰를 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방의 관심사에 관심을 이야기하라.
상대의 관심사에 대한 이야기하면 친밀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도록 진심으로 노력하라. 상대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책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은 진심과 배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타인과 연결되어 살아가며 그 연결의 질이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오늘의 실천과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름의 힘을 기억하기. 오늘 하루 누군가의 이름을 따뜻하게 불러주세요. 이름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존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두 번째, 작은 칭찬을 찾아보기. 당연하게 여겼던 일 속에서 고마운 점이나 잘한 점을 찾아서 마음을 담아 표현해 보세요. 그 작은 말이 누군가의 자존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심 어린 경청. 대화를 할 때 다음에 할 말을 생각하기보다 지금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온전히 들어주는 태도를 연습해 보세요. 그 순간 진짜 소통이 시작됩니다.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상대의 마음을 진심으로 존중한다. 나는 경청하는 태도로 관계를 깊게 만든다. 나는 비난보다 이해를 선택한다. 나는 나의 언어가 따뜻한 에너지가 되도록 말한다. 나는 상대의 이름을 기억하는 섬세한 사람이 된다. 나는 소중한 관계를 위해 먼저 다가간다. 나는 따뜻한 칭찬으로 하루를 밝힌다. 나는 갈등보다 공감에 집중한다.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존재가 된다. 나는 관계의 질이 인생의 질이라는 것을 기억한다. 나는 마음으로 연결되는 진짜 대화를 나눈다. 나는 먼저 변화하며 좋은 사람이 되기를 결심한다. 오늘 함께 나눈 내용처럼 우리가 따뜻한 사람이 되어줄 때 세상은 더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며 사랑이 담긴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